승리를 따내면서 팀을 수렁에서 구해냅니다. 자, 8강 진출권을 두고 벌이는 경기, 서울에서 발리고 왔습니다. 팀 대 사가트 고르지 마세요. 현기증 난다 팀의 대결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승리를 한 정기욱 선수와 그 다음에 승리를 했던 이도선 선수의 대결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승리하는 팀이 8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아, 일단은 정기욱 선수의 굉장히 안정적인 견제 플레이, 그 다음에 이상봉 선수의 잠깐 반짝했던 타이밍이 있었는데 여전히 승기를 끝까지 이끌어지 못한 게 아마 패배 요인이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서울에서 발리고 왔습니다. 팀 대 사가트 고르지 마세요. 현기증 난다 팀의 마지막 경기, 정기욱 선수 대 이도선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정기욱 선수가 사가트, 이도선 선수가 류입니다. 자, 숙명의 라이벌, 그죠? 가슴에 상처를 내준 류 대 사가트죠. 자, 파동권, 타이거샷과 파동권이 무대 중앙에서 마주치고 있습니다. 아, 누가 장풍 이기는가? 아직까지 히어로 EX 게이지가 모이지 않아서 EX 계열은 쓰지 못하지만 이도선 선수 먼저 승룡권으로 데미지 줍니다. 아, 정기욱 선수 약간 불리한 상태. 자, 견제. 아, 타이거샷 히트. 타이거샷. 아, 장렬 파동권 썼는데 EX 게이지 떨어졌죠. 아, 타이거퍼. 아, 승룡권 맞대응. 아, 타이거퍼 다시 정기욱 선수가 잡기로. 정기욱 선수 역전. 들어가서 타이거 디스트럭션 히트하기 불가능한 상황. 아, 끝까지 히트하네요. 자, 들어갔습니다. 아, 자, 이제 파동권 심어놔야죠. 타이거샷. 승룡권을 피했습니다. 아, 포기하지 않는 이도선 선수. 자, 들어가. 아, 이거 여기서 왜 강콩포로 끝나죠? 아, 공격이 들어갈 만한 타이밍 놓쳐버리고 마는 이도선 선수다. 아, 그렇죠. 아, 정기욱 선수의 타이거샷이 빛을 발합니다. 아, 이도선 선수 아깝네요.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됩니다. 정기욱 선수가 한 라운드 앞서가고 있는 상황. 이도선 선수의 바닥이 어떻게 이어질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3히트. 자, 잡기로. 어우, 위장이 꼬이죠. 저렇게 맞으면. 자, 타이거샷. 자, 장렬 파동권 빗나가고요. 파동권. 자, saving castle. 아, 하이킥. 자, 타이거샷과 다시 장렬 파동권. 여전히 이도선 선수가 약간 불리한 상황. 약간이 아니고 많이 불리한 상황까지 밀려버리고 있습니다. 자, 한 방을 노려야 되는 이도선 선수. 그 다음에 정기욱 선수. 아, 여기서 왜 멀파동권. 아, 상대방이 타이거샷을 쓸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Saving attack 히트. 자, 끝났죠. 타이거퍼. 아, 이도선 선수. 아, 쉽게. 아, 타이거샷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멸파동권은 사용했지만은 눈치챈 장기욱 선수가 가볍게 피한 다음에 saving attack 히트 후 타이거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서울에서 발리고 왔습니다. 팀이 정기욱 선수의 분발로 인해서 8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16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킹 오브 하트 대 불한당 팀입니다. 불한당. 아까 팀 이름들이 양 팀이 다 전부 다 길었는데 이번 팀은 킹 오브 하트 대 불한당입니다. 저에게 굉장히 쉽게 해주는군요. <laughs> 자, 킹 오브 하트 팀은 공경민 선수와 김관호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춘리와 바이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불한당 팀은 이상준 선수와 김신재 선수, 아, 김신재 선수가 나오는군요. 김신재 선수로 구성되어 있고 고키와 사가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성 캐릭터 팀 대 거의 뭐 무의 극치를 달리는 <laughs> 남자 캐릭터의 대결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잠시 후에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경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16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킹 오브 하트 대 불한당 팀의 대결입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는 공경민 선수의 춘리, 그 다음에 아직 팀이 아직 안 나왔죠. 현재 이상준 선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 그렇죠. 자, 공경민 선수 대 이상준 선수의 대결, 춘리 대 고키의 대결입니다. 아, 이 라이벌이 아니죠. 거의 만날 일이 없었던 두 사람입니다. 자, 공경민 선수가 춘리, 그 다음에 이상준 선수가 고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안정적인 일단 처음에 호승용권 히트시키면서 데미지 주고요. 자, 공중에서 귀신무로 다가가고 있는 안정적인 플레이, 체인 콤보에다가 잡기, 심리전의 달인 이상준 선수. 현재 지금 공경민 선수 당황해서 플레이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준 선수 풀백에서 잡기 캔슬. 아, 상황 알고 있었죠. 눈치챘습니다. 자, 공중에서 막 용권 성공하고 사카 아수라 성공으로 뒤로 빠지고 있는 이상준 선수. 공경민 선수 뭔가 다른 해법을 찾아야 될 듯. 자, 하단 잡기, 아, 백열킥 EX, 백열각, 아, 파세축. 파세축 중단을 넣었지만은 데미지 크게 주지 못하는 상황. 자, 장년파도권 쪽이죠. 자, 강킥으로 견제 밀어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굉장히 공경민 선수가 불리한 상황. 자, 봉선화 나오죠. 아, 히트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단타 안 걸리네요. 아, 위험했죠. 발 나가는 타이밍에 맞았으면은 한 방에 날아갈 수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이상준 선수가 피하면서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상준 선수의 고키, 그 다음에 공경민 선수의 춘리의 대결이 되고 있습니다. 기공강. 자, 아, 히트 파세 쪽에서 천열각까지 연결되는 기술에 spinning bird kick까지 완벽한 히트. 아직까지 하지만 데미지, 아, 쇄골 깨기 들어갔죠. 아직까지 공격이 그렇게까지 큰 차이 없는 호승용권. 자, 이상준 선수. 아, 백열킥 EX. 자, 아까와는 조금 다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공경민 선수. 아, 다시 잡기 내주고 마네요. 이상준 선수 다시 귀신으로 다가갑니다. 장년파도곡에 호승용권까지 연결하면서 8히트 만들어낸다. 아, 멋지죠? 아, 지금 공경민 선수 다시, 자, 봉선화 히트하지 않죠? 그렇죠. 히트하지 않죠. 그 타이밍 너무 빨랐죠? 아쉽네요, 공경민 선수. 자, 하단 강킥으로 이상준 선수가 두 번째 라운드까지 연속으로 따내면서 불한당 팀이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공경민 선수가 뭔가 큰 뭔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불한당의 이상준 선수에게 너무 말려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심리적인 부분에서 초반에 잡기를 너무 많이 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두 번째 경기는 킹 오브 하트의 김관우 선수 대 그 다음 불한당의 김신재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김관우 선수는 바이퍼를 사용하고 있고요. 김신재 선수는 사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둘의 대결도 나름 볼만한데요. 자, 일단은 바이퍼 기술 중에서 좀 이제 눈길을 끄는 건 세이모스 해머하고 그 다음에 emergency combination, 그 다음에 마지막 버스트 타이밍이죠. 버닝 킥. 자, 첫 번째 먼저 히트는 멋지게 김관우 선수가 성공시켰습니다. 하지만 바로 세이모스 해머, saving attack 눈치채고, Thunder Knuckle, Thunder Knuckle 다시 2 히트, saving attack cancel하고 있는 김신재 선수. 김신재 선수, 약간 밀리고 있죠. 세이모스 해머까지 이어지는 콤보. 오, 김관우 선수 안정적인 플레이로 김신재 선수에게 첫 라운드를 뺏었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사가트의 김신재 선수, 그 다음에 바이퍼의 김관우 선수입니다. 바이퍼가 여성 캐릭터고요. 사가트가 남성 캐릭터입니다. 지리리. 사랑이 통했죠. 버닝 킥 빗나가지만 tiger upper. Tiger knee까지는 일단은 안정적으로 불안했지만 성공시켰습니다. 김신재 선수 중단 넣는 타이밍에 공격 깨지고요. Cancel. Thunder Knuckle. Thunder Knuckle. Thunder Knuckle 히트. 안정적인 플레이에 김관우 선수, 김신재 선수 다시 다른 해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Tiger knee kick. 첫 타만 히트하면서 공격 내주고만 하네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김신재 선수가 약간, 세이모스 해머의 버닝 킥까지 이어지고, 버스트 타임까지 연결하면서 완벽하게 김관우 선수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확실히 체인 콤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Thunder Knuckle, 그 다음에 공중에 세이모스 해머로 뜨는 상황에서 나오는 버닝 킥, 그 다음에 버스트 타임까지 완벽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일단은 다시 공경민 선수의 패배를 김관우 선수가 되갚아주면서 1대1 타이 스코어로 갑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김관우 선수.